T분의 1은 3 이렇게 됐네.
T분의 2.
T분의 2.
T를 제곱해요.
이거 T분의 2죠?
T를 제곱.
네. 제곱해요.
T를 곱해야죠. 양변에. 그래서 T제곱
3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3T 플러스 2는 0.
플러스 0.
T 마이너스
T 1 또는 2.
T는 1, T는 2.
네.
그래서 로그 3의 x가 1 또는 로그 3의 x가 2다. X는 3 또는 x는 9.
또는
다음 192번.
로그 취해줘요.
예. 아까 그 유형 5개 외우라는 거 그거 지금 각각 문제씩 하나씩 다 지금 나온 거야?
성원이가 뭔지 모르겠대요, 5개가.
어? 닥치고 있었는데?
성원이 몰라서 닥치고 있겠대요.
21분에 17,000
자, 이거 풀으래. 지수에 로그 있지? 지수에 로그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양변 로그 취하라고 해. 그래 내려오니까 밑을 뭐로?
로그.
X.
로그 X로 치.
여기 10이 있는 거네? 어?
바꿔줘요.
뭐.
아니에요.
그럼 얘 내려오죠?
네.
그럼 얘도 이렇게 되겠지?
왜요?
그렇네요.
여기다 로그 이렇게 취했으니까 얘가 내려오니까 이제 이렇게 되지.
네.
아, 네.
희선 알겠어? 희선아, 얘는 그러면 어떻게 돼? 로그 1000
X
더하기 로그 X 맞아? 진수가 곱으로 되는 거잖아.
그러면 또 치환하면 되겠네.
여기다 원래 로그 이렇게 해주는 거잖아. 근데 진수가 두 수의 곱이니까 두 로그의 합으로 분리한 거라고.
네.
로그 X T로 치환해요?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네, T제곱 이거 뭐야 이거?
3이요.
3이죠? 얘는 2T. 작년 그럼 마이너스 2T 마삼은 0. 그래서 T는 얼마?
3 또는 마이.
마일?
네.
네.
로그 X가 3이래. 로그 X가 마일이래. 자, X 얼마?
1000.
1000. 왜? 여기 10이 있잖아. 이거 상용 로그잖아. 그러니까 X는 1000. 여기는 X 얼마?
10분의 1.
그렇지. 이 10분의 1이 돼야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 돼가지고 마일 나오는 거야. 그래서 10분의 1.
예.
그 다음 이제 194쪽. 아, 194번.
네, 오늘은 로그 방정식까지만 하는 건가요?
아, 한 대까지 해야죠. 2차 방정식이래. X에 대한 2차 방정식. 자, 얘가 중근 갖는데.
판별식.
그렇지. 여기는 판별식 한 말 써도 돼요. 고등 1학년까지 나오니까.
짝수 판별식 한번.
예, 2차, 1차항의 계수가 짝수이니까 짝수 판별식 써도 되죠. 4분의 D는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거 이용하면 돼. B prime 뭐야? 이거 반띵이니까 마이너스 로그 A죠.
AC.
그죠?
네.
그 제곱하니까 로그 A의 제곱 이렇게 쓰면 돼.
네.
이거 이해돼, 예원아?
네.
안 돼? 그러니까 B prime이라는 거 뭐냐면은,
아, 쌤 그건 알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이거
근데 X가 사라졌어요, 저기서. 로그 A.
X가 개 그거 문자잖아, 문자.
그러니까 x의 계수가 b잖아.
아, 알겠어요.
X의 계수가 b니까 마이너스 2 로그 a거든.
네.
이거 일부러 헷갈리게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이렇게 써놓으면 좀 더 이제 편할 수도 있죠. 얘가 계수죠.
네.
반띵한 거 요거고 제곱이. A가 여기 1이고요. 안 써도 되죠. C. C가 누구냐면 이게 C야.
네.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 A에 자, 마이너스 때문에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저 치환한 다음
얘가 중근 갖는다고 했죠? 그 판별식 D가 0이 되는 거니까 이게 0 이렇게 되는 거야.
0. 저거 그냥 풀면 돼.
똑같아. 그래서 로그 A를 T로 치환한다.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는 0. 그래서 T는 얼마? 2 또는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래서 얘가 로그 A가 2고 로그 A가 마이너스 1이에요. 10이 숨어 있는 거죠. A 얼마?
A는 100.
네.
100.
100.
A가 10분의 1.
10분의 1.
예. 이렇게. 그러니까 방정식이랑도 연관을 시켰네. 2차 방정식. 중근가질 조건.
이제 150.
자, 두 번째 로그 2의 x의 제곱
또라이.
3로그 2의 x. 두 근을 알파, 베타 그랬어요.
근과 계수와의 아닌가?
그렇죠.
네.
잠깐, 잠깐.
알파, 베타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두 근의 곱은
네.
당황스럽네. 마이너스 a분의 B.
맞아요?
A분의 C.
아, a분의 C.
그냥 저거 두 개 더하면 로그 2의 알파 더하기 로그 2의 베타 값 그래서 치환해서.
아,
지금 이 알파, 베타는 이 x 값이야.
네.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a분의 c 하면 안 돼.
네.
네.
자, 이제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죠. 로그 2의 알파, 그 다음 뭐?
플러스 로그 베타.
플러스 로그 2의 베타 하면 이거 로그 2의 알파 베타 이렇게 되죠.
알파 베타. 네.
아, 네.
그죠?
저게 3.
B야?
이제 이렇게 해도 되고, 이제 두 번째는
인수분해.
그렇죠. 이걸 또 치환하죠. 그지? 로그 2의 x를 치환해가지고
B가 되네.
t의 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4는 0에서 인수분해 또 하지.
네.
그럼 t는 얼마?
4 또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그래서 로그 2의 x가 4니까 x 얼마? 16. 여기는 마일이니까 x 얼마?
이번에
이렇게. 16과 2분의 알파 베타가 또 되겠죠?
8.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두 번째 거 안 되는 경우도 많이 나와서.
두 번째 거?
네.
왜?
인수분해 안 되게 만들어 놓은.
근데 이제 얘는 치환 쪽으로 문제를 낸 거니까 이전에 거의 대부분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넘겨서 196번이네요. 길이가 1m짜리 진흙관의 원유를 통과시킬 때마다 공해물질의 36%씩 제거가 된대요. 그죠? 그러면 얼마가 남아있어요? 36% 제거됐으니까 여기 통과하고서 남는 거는 64%가 남았겠죠.
64%.
그죠? 64%니까 100분의 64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야?
이게 이제 뭐래요? 전체 1%만 남기려고 한다 그랬어. 그럼 얘가 몇 번 통과하냐?
아니요.
모르지? 그걸 구하는 거지? N번 통과했다. 그렇게 되면 얘가 얼마가 남는다? 100분의 1%죠. 100분의 1이 된다 이 소리야.
아,
오케이? 이거 풀면 돼요.
로그.
양변에 로그 취합시다. 그래야 n이 내려오니까.
네.
그러면 n은 이거 얼마? 아이고.
아닌데.
N 로그 64 마이너스 로그 100 이렇게 되나?
로그. 네.
요?
네.
얘는요? 로그 취해주면 마이너스 2인가요?
네.
네.
맞지? 100분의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아니. 자, 이제 뭐해? n은 이거 넘기면 되지?
네.
넘기면 마이너스 2에 로그 64 마이너스 로그 100 이렇게 되는데, 이 마이너스 없애버리려면 여기 밑으로 내려버려도 상관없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바뀌겠지?
네. 네.
그치? 왜 이렇게 썼냐면 이게 100이고 64니까 이게 크고 작잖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음수 나오는 거 싫어서 했어요. 그러면 로그 100 마이너스 로그 64분의 2 이렇게 쓸 수가 있네. 자, 로그 100 얼마?
2.
로그 100 2죠?
로그 64는 이 64가 2의 몇 제곱이야?
6제곱.
6제곱이죠? 그러니까 얘는 6 로그 2 이렇게 돼.
네.
위에 2야. 자, 로그 2 얼마로 계산하래? 0.3으로 계산하래. 따라서 2-6 곱하기 0.3분의 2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됐죠? 계산 결과는 이제 책에 나와 있고. 그럼 그걸 197번 해볼까 우리? 여기 조금 어려우니까 197번 지금 한번 해봅시다. 먼저 여러분 한 1, 2분 정도 먼저 해보고 그 다음 선생님 풀어줄게요. 민재는 왜 교재를 안 가져왔어?
네.
저 이것 좀 봐주세요.
민지야, 너 저기 최선수 데이라고 돼 있나? 너 큰일 났다.
선생님, 저요 답이 이.
영년 최선충이네.
너 조용히 해.
아, 근데 진짜 완전 실수하다 뭐했네.
쌤, 그래서 이거 답이 뭐예요?
그거
티처.
몰라?
와, 20개 티처도.
응.
알려주세요.
아, 이거 모르겠다고?
아니 그거 말고 제가 뭐 약간 저번식 봤을 때 약간 모르는 거 있어가지고 방금 마지막 봤을 때 아셨는데 이거 하나만 알면 될 것 같아서 물어보려고 하는데
근데 사실요, 196번부터 머리가 멘붕이었어요. 정말.
뭔데 성원이는?
이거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우와, 당황스러워.
그럼 우선 이거 197번 먼저 하자.
아, 이제 곧 집 간다.
네.
자, 197 답 나왔습니까?
네.
얼마예요?
50년 후.
50년이에요?
50년 후.
맞아요. 50년 후. 잘했어요.
우와.
어떻게 맞춰?
자, A 회사, B 회사가 있는데,
쌤 여기 있어요.
제 영상 찍어야 돼요.
가라예요. 올라가라예요.
눌렀어.
찍고 있는데?
아, 성환이 말하다가 문제 푸는 거잖아요. 아,
자, 둘 다 처음에 동일한 금액의 자본으로 사업을 시작했대. 그럼 처음 시작할 때 그 돈이죠.
네.
자본. 처음 시작 자본. 이걸 뭐라고 할까요? 뭐 K라고 놓을까요?
네.
A라고 놔도 되고, 아, 상관없습니다. 이게 A 써도 되죠. 그러면 A 회사는 얘가 몇 프로씩 증가하고 있어요?
10호.
10%씩 증가하고 있죠. 이거 앞에서 했었지?
네.
이런 거 했었어, 앞에서.
네.
괄호 열고 1 플러스
0.15.
A 회사 0.10%니까 100분의 10이지?
아, 0.1. 네.
네.
100분의 10을 소수점을 치면 0.1 이렇게 되는 거지. 몇 년 후 그랬죠?
네.
N년 후 이렇게 쓰면 돼. 앞에 있어 이런 거. B 회사도 처음 시작한 자본이 똑같다고 했으니까 K라고 쓰고 얘도 1 플러스 얘는 15%니까 0.15 괄호 닫고 N년 후 이렇게 쓰면 돼.
0.1.
그러면 B 회사냐? B 회사의 자본이 A 회사 자본의 10배래요. 그러니까 A 회사에다가 10배 해준 거 이거 1.1n이고 이거는 1.15n인데 는이 성립이 되겠지. 여기다 10배 해준 거랑 B랑 같다 이렇게.
네.
이제 계산 어떻게 하면 돼요?
K 약분하고 로그 상용 로그.
K 지워지잖아요, 이거. 그래서 결국 10 곱하기 1.1n는 1.15n과 같다 이거야. 이제 뭐 해줘? n 내려버려야 하니까 상용 로그.
상용 로그.
로그 취해주면 되죠? 그러면 얘는 로그 10 더하기 n 로그 1.1 n 로그 1.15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로그 10은 1. 로그 1.1 얼마로 하죠?
0.0.
0.04.
0.04. 그러면 n 곱하기 0.04. 얘 1.15는 0.06으로 하지. 그러면 n 곱하기 0.06이야. 그럼 얘 이쪽으로 넘기면 되지?
네.
이쪽으로 넘겨버리기 하면은 0.02n. 1은 0.02n 이렇게 돼요. 따라서 n은 0.02분의 1이니까 얼마? 50이지. 얘가 50이 내가 곱했을 때 1 되죠.
네.
네, 그래서 50년. 자, 이제 여기까지가 로그 방정식. 이제 로그 부등식이에요.
나 이거
지금 몇 시예요?
몇 시야? 로그 부등식은요. 자, 로그 3 fx.
아니, 끝난 거 아니었어요?
자, 로그 3 gx가 있어. 이렇게 크대.
네.
그러면 야, 이거 봐, 이거 봐.
fx가 gx보다
밑이 1보다 크지?
네.
밑이 1보다 크면 진수도 이 부등호의 방향을 따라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네.
근데 만약에 여기가 0과 1 사이다.
반대.
그러면 이게 이 전체 로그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이렇게 바뀌어요. 진수는.
네.
알겠어? 이것만 잘 알고 있으면 되고, 로그 부등식의 제일 중요한 거 진수 조건 반드시 찾아야 돼. 진수 조건.
네.
알았지?
네.
여기 만약에 막 2-x 들어가 있으면 2-x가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2보다 작다. 이거 가지고 마지막에 부등식 결과 이거 나오게 돼.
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
네. 저 물어보고 있어요.
네.
어.
네.
어.
저요. 보충.